Yeah, 지루한 일상의 소파 도망치자 우리 둘이서 소파.
흔들어 우리 둘이 dance dance 손바닥을 clap clap 기분 좋은 날 기억하자 사진 속에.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three, two, one. Yes, snap, shoot, camera lens, uh, point it at you. 너의 움직임 따라 찰칵대는 중.
야, 진짜 맛있다.
이 순간을 너의 빛으로 그려내.
야, 뭐야, 소양치즈 왜 이렇게 맛있지?
그치?
내, 내,
원래 치즈에 또 궁합이 잘.
전혀 없어.
저쪽으로 같이 뛰어나가. 총 쏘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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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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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으라고 숨으라고. 아, 저기 안에 있어, 저기 안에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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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조심 좀 하면서 가.
내가 갔다 올게. 어, 이겼다.
어, 너네 이겼어.
아, 형 다른 팀이구나.
아, 이런 기분이구나.
오늘 무슨 무대 하냐고요?
아,
뭘까요? 다들 너무 잘생겼대요. 호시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 뭐예요, 그 뭐야?
음.
오늘 예쁘다요. 네, 저희 오늘 예쁘다. <laughs> 예쁘다.
지금 이 순간을 담아
왜 나는 안 줘?
완벽보다 완벽한 피사체.
내 거 먹지 마!
내가 있고 너는 내 옆에 지금 이 순간을
싫어! 오빠 캐럿이에요.
와,
고추 없네.
고추
고추는 못 먹어. 왜? 아직 레벨이 아직 안 왔어.
있고
애기구나? 나도 아직 레벨이.
너도 애기구나.
또 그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했었던 것 같고.
나는 그 생각이 있었어. 예, 예전에 앨범 같은 경우에는 <laughs> 왜, 왜 이렇게 눈치를 봐요? 아니, 아, 왜, 아, 왜 이렇게 눈치를 봐요?
왜? 아니, 스태프분들이 쳐다봐요.
아, 앨범 얘기 조심해서 할게요.
네, 저희도, 네, 프로입니다.
아, 조심해서 할게요. 저희도, 저희도 이제 뭐, 아, 예, 예, 해요.
네, 이제 잘해요.
저희도 이제 알아서 잘합니다.
예전에 그 제가 아니에요.
예, 그리고 저희 삼억 내야 되기 때문에 조심할 거예요.
네, 네, 네.
네. <laughs>
밥을 주는 게 아니었구나. 음.
아무것도 몰라요.
두 분은 사귀시는 사이세요?
자기야 맛있게 먹어.
나도 하겠자. 이게 뭐야? 아, 여기. 이, 이, 어떻게 쓰는 거지?
오키도키 맥키도시 나도시 나미주시 seventeen 호시 지금 몇 시?
열 시 십 분.
아싸리 젤리.
어.
You look so cute, lovely, funny, amazing. You make me happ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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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네, 저희가 여기에 온 이유는 그것은 바로 활동이 끝났기 때문에 저희 여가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아, 부산을 왔죠.
아! 뱃살 아니죠? 허벅지살 아니죠? 다리살 아니죠?
풋살 맞습니다. 아, 이렇게 풋살하러 왔는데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 열고 여덟 명이 왔어요. 아, 아 여덟 명. 딱 사 대 삼. 텐션이 자, 텐션이 어마어마하네요.
네. 네. 오늘 저기 이제 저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어떤 걸 준비했죠?
저희가 두 장을 뽑아야 돼요.
아, 리더.
저희가 지금 여덟 명이 있는데 두 장을 뽑아야 되는데 저기 이제
네. 온 사람 right now. Seven, 에이, 하우시 유지 컴배 들어봐 나 안 들어봤다 유다야. 이야 이야.
돌렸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호시! 아, 승관해.
안 들어오면 방송 안 들어오면 안 된다. 네, 오늘 이렇게 단체로 참여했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저희가 너무 오랜만에 왔잖아요.
네, 그렇죠. 자, 그러면 단체 인사 한번 드릴까요?
네. 세다임
세븐틴. 안녕.
네, 오늘 와주신 캐럿분들께서 깜짝 이벤트로 또 예쁜 추억 고마워요라는 문구로 이벤트를 해주셨는데요.
뭐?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도 캐럿분들께 예쁜 추억 만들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절대 놓치지 않고 쭉 걸어나가고 그다음에 서로만 믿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 가지가 다 슬로건이었거든요.
아, 예.
가보겠습니다.
섬세해.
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세븐틴 캐럿 짝짝 On to you.
안녕. 맞잡은 맞잡은 또.
안녕.
어차피 근데 어차피 근데
아니, 아니 하고 보여줘, 하고.
아니, 괜찮으면 망하는 느낌이에요.
어차피 승관이는 지금 딩이 중요한 거예요.
얘는 지금 딩고를 말하려고 지금 앞에를 까는 거야.
저 딩고를 위해서 얘기한 하나, 둘, 셋, 딩.
자, 딩.
이제 딩고.
딩고 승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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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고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민규는 사행시 하고 싶어?
아, 그냥 호흡이 짝짝짝짝 맞네.
네, 우리가 이게 조용해지는 것도 아, 왜?
네 하고 넘어가.
호흡이 짝짝 맞는다고.
야, 너무 아프게 때린 거 아니야?
왜, 왜, 왜? 원래 아까 우리 공연하면서도 호흡이 되게 잘 맞았잖아요. 네. 마치 막 저희가 반절은 찰이었고 반절은 떡이었어요. 진짜. 뭔 말이에요?
뭐라 뭐라 아.
찰떡이었다. 찰떡이었는데 저기
저기 죄송한데 너네 집중 안 할 거면
지방 지방 방송국.
오! 아, 잠깐만요. 저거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여기 가격이 떨어졌어.
가격이 떨어졌어. 가격이.
어때, 이거 어때?
이거야말로 올 겨울 핫 패션 트렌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어.
아, 뜨거! 아, 아, 너무 핫한데? 오빠 깎아서 조각같이 해줄게, 조각같이.
깎아 깎아. 응, 깎아버렸어.
조각이니까. 오케이, 이 정도. 이거 진짜 깎았다. 여기다가 양말 서비스.
파로 파로. 야, 그럼 남는 거 없어.
이거 손해잖아. 우리 남는 거 없이 한다?
어, 남는 거 없이 해. 나는 사람 보고 하는 거야, 나는. 이 일이 사람 보고 하는 게 너무 좋아.
이달에 우수사원을 줘야 될 것 같은.
네. 오, 약간 오버핏이 좀 귀엽다.
이, 이 그 수트랑도 되게 잘 어울린다. 호시가 혼자 못해가지고.
네, 잘 못해요 이거.
어, 괜찮은데?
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약간 요, 요 소매미.
딱 좋은 것 같아요.
공감? 아, 약간.
약간 우리 유진은 요즘 같이 운동을 하는데
계속 끌고 가.
아, 미치겠어 진짜. 하루에 한 번씩 계속
새벽, 새벽 두 시에 끝나도 가잖아.
아, 연습이 새벽 두 시에 끝나도 데리고 가는데 아, 얘는 안 지치나. 난 몸이 아픈데.
가기 싫은데 막.
그럴 때 있지.
어, 그럴 때 보면 불쌍하더라고. 그래서 주제가 뭐죠, 건석이 씨?
네, 일단 주제가 시리 어떻게 그러지
어떻게 끄는지 모르죠.
시리야
시리야 꺼져! 꺼져! 어떻게 그러지? 시리야 꺼져! 꺼져! 꺼져!
놀랐어요.
어, 입이 되게 험하신 분인 줄 알았어.
죄송, 죄송하네, 마음이 먹는데.
내가 보기엔 삼 번 틀린 거 같은데?
삼 번이 틀렸다고?
어.
야, 일 번이 십삼이야, 일 번이 십삼.
왜 십삼이야?
일 번 십이야. 어, 십이야, 십이.
오, 이거 잘 나왔다. 이거 쓰리디로 약간 이렇게 되는구나. 재밌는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호랑이 캐럿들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어? 와! 호시 생일 일 등이에요 지금. 십 대, 아, 십 대, 여러분 십 대에서 호시 생일 일 등입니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아, 이거 지금 네이버 거기 뭐야 전체에서는
저희 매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해야 돼.
모찌 모찌.
아, 정한이 옷 이쁜 거 같아. 내가 이쁜 거라고 몇 번 말해. 어? 내가 이쁜 거야. 알겠지? 응. 오케이.
아, 제가 눈이 커가지고 이게 눈 안 깜빡여야 되잖아요. 카메라가 올 때 눈물이 계속 나는 거예요. 호시는 눈물 안 났을 거예요.
나 눈물 안 났어.
열두 시에요. 연락은 제 친구들한테도 아무도 안 하고요. 우리 멤버들만 믿고 있습니다. 친구들도 연락 안 하니까 우리 멤버들이 열두 시 딱 지났으니까 지금 챙겨주겠죠? 제가 부모님께 또 감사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이렇게 낳아주시고 행복하게 키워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효도하는 수녕이 될 테니까 우리 엄마 아빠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열두 시 이 분 지인들로도, 지인들에게도 연락이 안 온 상태죠. 좀만 기다리면 오겠죠? 진짜 올 거라 생각해요. 저는 애들이 지금 녹음하고 그래가지고 정신이 없을 거예요. 잊어버린 건 아니겠죠? 저 오늘 생일이에요. 저 오늘 생일이에요. 뭐 할 얘기 없니? 제가 인생을 헛살았나 봅니다. 야,
이제 그만.
나한테 할 얘기 없어?
사랑해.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와. 와, 어떻게 이런 놈들이 다 있어? 뭘 이제 와서야. 열두 시 딱 치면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보러?
자, 호시, 조슈, 아자꿍 준비됐어요?
네.
자, 할게요.
조슈아가 불러주지.
좀 더 붙어요.
재밌었어요. One, two, three, go!
첫 번째 돼지가
자, 첫 번째지 첫 번째가 아니에요.
맞아요. 발음이 안 들렸어요.
들어가세요. 이렇게 들어갔을 때 똑딱이. 어?
와. 아이고. 내가 봤을 때 저 뼛속까지 아이돌이야.
어, 선생님 말 잘 듣고 선생님 오늘 생일이라 가지고
빨리 가요, 선생님. 빨리 가요.
조심히 가요.
선생님.
이번 해가 어떤 해인 줄 아세요?
아, 저 알아요. 황금돼지예요.
황금돼지.
승관이의 승관이의
캐럿들 사랑해?
정답. 네.
정답이 뭐였어요?
캐럿들 사랑해.
와.
아, 호시 정말 센스 있었어요. 선물로 이 레몬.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러면 작년에 무슨 해였어요?
네. 먹고요. 네. 일단 올해는 황금돼지띠죠. 네. 황금돼지 해 기해년.
네.
맞나요?
네.
맞죠? 네. 그래서 오늘 미술 시간은 선생님이랑 같이 돼지 만들기 시간입니다.
네.
얘 봐요.
혹시 맛있어요?
네.
네.
와, 천재야? 와.
자.
짜증나.
어, 품위 있게 좀 가자.
촬영하는데 왜 이렇게 수녕이 같냐 오늘.
아, 좀 품위 있게 해가지고. 어, 화장을 많이 안 했어.
아, 그러니까.
아니, 저쪽 목장 오시는 아예 화장을 안 했어.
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구십이 년생이에요.
아, 구십이 년생.
네.
구십이 년생이면은 내가 서른다섯이니까 어, 한 스물여덟?
예, 스물여덟
스물여덟 정도 됐나요? 네.
아, 혹시 몇 년생이세요?
네?
그거 사진 저장해야 돼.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해서.
아. 자, 파워포인트 한번 해볼까? 원아, 이거 어떻게 한 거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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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아, 이거 다 돼 있구나.
응, 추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거 사진 어떻게 넣어?
보이스 지금 뭐야?
어, 관아.
안녕하세요.
아, 잔다니까.
어, 러뜨리한테 인사 보내야지.
뭐때 뭐라고?
러뜨리.
로
러뜨리.
바꿔봐 줘.
어, 관아.
너무 약해.
아, 관아. 관아, 너 그때 형한테 영이라, 어, 영아 이랬잖아. 한번 해보자, 멘트 그거. 자, 어, 관아.
어, 영이.
나는 내가 성격이 은근 이제 사람들은 밝다 생각하지만 난 좀 내성적인 부분. 아니야, 진짜.
자, 그럼 해볼까 이제? 자, 오케이.
시작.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아니 이걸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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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기
내성적이라면서요.
맘이 멈추고 늘 차가워. 우린 뭘 어쩌겠어.
어찌 보면
조금 어렵겠지만
조금 어렵겠지만
그래도 난 여기 서 있어 편하게
이제 킬링 킬링 가자.
나를
캐럿
세븐틴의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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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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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승철, 정한, 지수, 준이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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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수영, 원우, 지우, 병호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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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천일에 또 버논 도겸 생일에 민규 씨 첫 엠씨 고정!
예.
아, 정말 소감 한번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아, 우선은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
네.
이렇게 뭔가 기분 좋은 일들이 하루에 겹쳐버리니까 뭔가 엄청 알차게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아직도 시간이 한 시 반밖에 안 됐다는 거.
와, 아직 많이 남아있다는 거.
와우.
아직 도겸이의 생일에 반밖에 지나지 않았다는 거.
예. 야하유하하.
야하유하하.
너무너무 신이 납니다. 열심히 할게요.
네.
야,
아니 제가 또 민규 형 사녹하는 거랑 호시 형이랑 같이 이렇게 보면서 엠씨 하는 것도 다 호시다!
아, 호시다, 호시.
네.
와, 호시.
아, 일단 저는 <laughs> 안녕하세요, 호시입니다. 네, 저는 일단 시간이 참 빠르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
아 이렇게 벌써 천일이 됐구나. 네, 또 이제 무대를 보면서 아까 인기가 이제 무대를 하는데 저희도 거의 오프닝 무대였다가 이제 이렇게 뒤로 점점 이제 가고 약간 이런 모습들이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일단 멤버들 정말 천일 너무 축하하고 어 저희는 앞으로 정말 멤버들이 다 말했다시피 뭐 계속 계속 더 천일이 뭡니까?
네.
그죠?
그쵸? 많이!
천일은 어길 막 그런 일 정말 많은 일들을 함께 합시다, 여러분들.
뭐 엄청 갈 거예요. 어길 천칠백일 조 일조
네.
아는 숫자를 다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네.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
너무 좋은.
아름답습니다.
아름답네요, 정말. 아, 쿱스야 나와.
오! 리더가는 그랬구나.
야, 아직 시작. 리더가 쿱스야! 쿱스야, 할 말 있어, 쿱스야! 쿱스야!
야자 타임 아니었는데요.
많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까 형 반말로 해도 된다고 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갈게요, 갈게요.
반말합시다.
반말, 반말 갑니다.
네.
반말. 쿱스야. 너, 임마.
반말은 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네, 쿱스야! 네네. 어, 너 부석순 활동할 때 응원 안 왔더라?
와, 진짜.
나 봤는데.
고마운 거 얘기한 거 아니었어요?
아,
아니에요. 나 그랬구나니까. 쿱스야, 입장 바꿔 생각해봐. 너가 내가 만약에 안 갔으면, 야, 호시야, 너 안 왔더라. 이렇게 했겠지. 어떻게 생각해?
맞아.
그래? 자, 어때?
야, 나.
이거에 대한 답변.
호시야, 형은 너를 항상 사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크다.
아.
근데 그게 서운했다면 정말 미안하고 앞으로 정말 더 잘하는 형이 될게 미안하다.
아. 아,
아,
이거 전문 용어로 이거.
이장 주신 거는 저희 더 열심히 하라고.
여기다 잡채 넣는다고?
잡채는 채소는 거예요.
아, 당근? 당근? 아, 우리 또 캐럿들 생각나네.
자, 우리 호시 형.
네.
늘 알죠 내 맘? 늘 사랑하고 늘 사랑하고 내가 많이 아끼고 내가 형을 많이 좋아하는 거 알죠?
네.
알죠?
알죠.
늘 형을 생각하는 마음. 그리고 이번 활동도 힘내고 다치지 말고 또 그리고 우리 함께 열심히 건강하게 활동합시다.
네.
네.
저 촬영하다가 더워서 죽으면 그냥 죽은 대로 하면 되죠. 싫으니까. 이거 하는 거 하려고.
비슷했네?
고잉 세븐틴 앨범 수록곡 중 세 번째 트랙 노래의 제목은? 삼, 이, 일.
하이라이트.
정답!
오! 오!
계단 올라가는 느낌. 한, 한. 이거 하면 좀 먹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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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사랑이란 믿음으로 영원히.
근데 뭐 그렇게까지 먹어야 돼?
혹시 안타깝다.
먹는데 왜 그렇게까지 먹어?
뭐라 그래?
어이구. 어. 이런 거 먹으면서 소외될 거야.
그러니까. 너는
그래서 내가 좀 도움을 줬어. 클래식 들어가지고.
왜 그랬어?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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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왜, 왜, 왜 싸운 거야?
자기 만족? 너 운동하는 이유 뭐야?
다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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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니까 해. 걱정도 마요, 참지 마요, 지키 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너와 날 사랑 쪽지에 다 담아서 oh, 텅 빈 하늘에 올리면
작은 그 한마디. 언제나 늘 돌고 도는 하루 속에 무뎌짐을 느끼고만 있다면 쉬어버린 내 맘에 새로운 계절이야. 여러분, 잠시 쉬어가도 돼요. 아무 생각하지 말아요. 오늘은 아싸!